이천오십 년 AI 시대의 정치와 국가의 미래. 이천오십 년 에이아이와 기술이 정치 시스템을 바꿔놓았습니다. 국가는 더 똑똑해졌을까요? 우리는 감시당하게 된 걸까요? 에이아이는 시민들의 민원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정책의 효과를 시뮬레이션해 예산 낭비를 줄입니다. 이제 하나의 정책이 만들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은 몇 달에서 단 몇 시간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정치는 느린 말싸움에서 빠른 판단으로 변했습니다. 시민들은 스마트폰으로 법안에 대한 의견을 제출하고 에이아이는 수백만 의견을 요약해 국회에 전달합니다. 계층, 지역, 이해 집단의 편향을 최소화한 맞춤형 여론 지도가 만들어지죠. 하지만 기술이 발전한 만큼 위험도 커졌습니다. 에이아이가 특정 계층에 유리한 정보만 보여주거나 데이터를 조작한 세력에게 권력이 집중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독재라는 새로운 그림자도 등장했죠. 결국 미래 정치의 핵심은 기술만이 아닙니다. 에이아이를 어떻게 통제하고 어떻게 투명하게 운영할지가 국가의 수준을 결정하는 시대. 우리는 지금 민주주의 이 점 영의 입구에 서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국가는 그에 걸맞은 정부를 가진다.